공망, 오늘 이제 대단원의 막을 한번 좀 내려보자. 이제 이 공망을 우린 지금까지 쭉 이제 배워오시면서 공망에 이제 순중공망 만드는 법, 오행공망, 4대 공망 만드는 법, 그 다음에 공망의 분류, 그 다음에 실제 이제 공망이 자왕했을 때 어떤 이제 영향력이 일어나고, 또 공망을 우리가 기본적으로 나쁜 것 이렇게만 배워왔었는데 실제는 그렇지가 않고 좋고 나쁜 기륭을 보듬고 있는 그 무엇. 그런데 이제 운에서 공망이 충도진 형으로 다 깨질 때 전도의 현상들이 들어오더라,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신사를 공부하면서 여러분이 조심하셔야 될 게, 반드시 어떤 우리가 그 기초에서 배울 때 합 그러면 좋고 충 그러면 나쁘고 뭐 이렇게 우리가 이분법적으로 이렇게 배웠단 말이죠. 앞으로는 이제 그렇게 전혀 접근하시면 안 되고 성패득실, 그 다음에 장단점의 차원에서 여러분이 접근을 하셔야 된다. 제가 그렇게 하셨지. 공망 역시도 그렇더라. 그래서 이제 오늘은 공망의 어떤 이론적인 것을 토대로 해서 공망의 이제 활용 내지는 공망의 적용 또는 공망과 관련한 인연법과 관련해서 우리가 마지막 공부를 좀 하게 되겠는데요. 자, 이제 공망의 어떤 적용과 활용에 있어서 우리가 제가 좀 말씀을 드릴 텐데요. 실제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사용되고 있는 이 공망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는 그 일본을 통해서 이론적인 것을 우리가 지금 다 받아들이고 있는 그런 형편이에요. 왜냐하면 원래 이 공망의 논리가 중국의 뭐 논리라는 건 너무 잘 아실 거고, 그 다음에 이 공망이 어제 오늘 논리는 아니에요. 여러분 이제 서자평의 연애자평이라는 책에 보시면 이미 공망이 실려 있어요. 그 다음에 그 서자평의 책에 벌써 12운성도 들어가 있고요. 근데 그 후학들이 특히 이제 유백원 선생처럼 적천수의 어떤 대가인 유백원 선생이 이런 신살 부분을 싹 빼놓고 나머지 어떤 우리가 명리의 생극제화로만 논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신살에 특히 공망이 좀 무용론에 들어오게 돼 있는데, 그만큼 공망은 연원이 굉장히 깊어요. 길고요. 그래서 중국에서는 별로 그렇게 사용하지 않고 있다가 어디에 일본을 통해 가지고 드디어 공망이 대단히 활성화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에서 현재 쓰이고 있는 공망의 모든 기법들, 그 다음에 공망의 모든 적용 활용법들이 실제 우리는 일본에 그대로 논리를 갖다 쓰고 있다. 여러분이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국내에서 그 누군가가 공망을 마치 자기 것이냐 논리를 펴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글쎄 그 originality, 즉 독창성에 대해서는 별개로 치더라도 한 번쯤은 일본의 아마 그 학문의 이론적 바탕이 된다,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1984년도 이제 군대 제대를 하고 일본에 이제 갔었습니다. 가서 거기서 유학생활을 이제 8년을 마치고 90년 초에 이제 들어왔습니다만, 84년도 제가 군대 제대를 하고 가보니까 일본은 가히 공망천국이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공망이라는 단어조차도 생소했고 쓰지도 않았고, 우리나라는 그 당시는 이렇게 무슨 명리학이는 그런 단어가 없었어요. 그냥 점, 굿, 역학, 사주 뭐 이런 식으로 다 우리가 썼단 말이죠. 그런 참에 제가 84년도에 가서 보니까 이 공망이라고 하는 것이 천중살이라고 하는 이름하에서 쓰여지게 되었어요. 사실은 이 천중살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 우리가 옛날 고서에 보면은 그대로 천중살로 나와 있어요. 실제는요. 근데 이제 어떤 책에는 이걸 공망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실제는 이렇게 천중살로 쓰여져 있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 그 다음에 청나라의 매각성이 같은 어떤 혁기범방성 같은 되면은 고호신 이래서 천중살로다가 쓰여지고 있습니다만, 어찌되었건 간에 그래서 84년도 가보니까 일본에서 쓰여지는 천중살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우리가 쓰여지고 있는, 지금 우리가 지금 음택, 양택의 어떤 수단으로 쓰여지고 있는 풍수지리죠. 그렇죠? 근데 예전에는 풍수지리학이 실제는 음택에 쓰여졌어요. 죽은 자를 위해서요. 근데 요즘에 풍수지리는 거개가 양택이에요. 그렇죠? 산자들이, 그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 인테리어라든가 사무실이라든가 주거 환경의 어떤, 그러니까 가상학이요, 방위학이요, 이런 쪽에 쓰여지기 위해서 지금 우리가 지금 풍수지리술을 양택으로 쓰여지고 있듯이 84년도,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30년 지난 그 시점에서요, 일본에서는 이 천중살을 가지고서 지금 우리가 쓰는 양택의 말이에요. 이러한 모든 곳에다 갖다 씁니다. 그러니까 인테리어이면 인테리어, 그 다음에 개인의 일진, 그 다음에 또한 어떤 심리 등등의 전부 다 이렇게 공망을 갖다 쓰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공교롭게 어떤 일들이 있었냐면, 이제 제가 간 게 이제 84년도니까 그 앞서서 3년 앞서서 81년도에 요때 우리가 이즈미 쇼쇼라고 하는, 뭐 굳이 한문으로 쓴다면 이렇게 화천, 샘천자에다가 화천 종종이라고 하는, 종장이라고 하는 이런 분들, 이런 이즈미 쇼쇼의 이 사람이 이 천중살 입문이라고 하는 이 책을 통해 가지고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에요. 일본의 어떤 이 공망의 대가들이에요. 이 사람이 81년도에 이제 발표를 하는데 변함이 없어요. 그렇죠? 고정적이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은 앞으로 이렇게 축진의 미술을 반드시 외우셔야 돼. 앞으로 12신살 때도 배우시겠습니다만 방향을 볼 때 축진 미술을 여러분이 반드시 배우셔야 되는데, 여기가 건이에요. 하늘 건자, 건, 건. 여기가 곤이에요. 땅 곤자, 여자를 얘기하죠. 곤자, 음이고, 여기는 건이니까 양이고, 아, 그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보니까 여기는 간 이렇게 써봐요. 간, 간이라 적었는데 간, 간방 이렇게 적어. 여기는 손방 이렇게 적습니다. 손 이렇게 적어요. 자, 어찌되었건 간에 여러분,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으냐면은 축진 미술이라는 것이 전부 다 이렇게 월화천만의 사고에 놓여 있더라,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사를 하실 때는 잘 진술축미 방향으로 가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잘 여러분이 기억을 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월살에 놓여있다, 화개살에 있다, 천살에 있다, 반한살에 놓여있다라고 보시자고요. 그러면은 월살에 어떤 사람이 놓여있다라고 한 사람이 월살 방향으로 이사를 가게 되면 진술축미 중에 하나가 월살이에요. 이거 중에 하나가 화개살이고, 이거 중에 하나가 천살이고, 이거 중에 하나가 반한살인데 축진 미술의 시간은 변함이 없어요. 예를 들어서 월살로 이사하게 된다. 아, 그러면은 반드시 어떤 사람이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 이사를 해야 되는 방향. 그 다음에 화개살로 이사를 하면은 이사는 했어도 반드시 규모가 어떻게 된다고요? 망해. 망조가 들어와요. 이걸 downsizing 이렇게 얘기를 한답니다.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돼요? 친정으로다가 들어가야 돼요. 여러분 집에 의리하게 살다가 어느 순간에 다 말아먹고 자기 친정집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이 있죠? 이걸 우리가 화개살로 들어간다 그래요. 화개살 방향으로 이사하면 이런 현상이 나타나요. 천살로 들어가게 되면은 나는 잘 먹고 잘 살아요.
그런데 이사하고 나면은 부모가 아파요. 그래서 우리가 천살 방향은 내가 잘 먹고 잘 살기엔 좋지만 부모가 아픈 경우가 있으니까 조심해야 되고, 반안살을 무조건 보고선 우리는 가야 된다. 이 반안살이 일명 12운성에 얘기하는 뭐냐면 이게 쇠예요. 쇠. 쇠의 방향인데 무조건 여러분들이 월화천만 중에서 무조건 월살, 화개살, 천살의 방향은 피한다. 무조건 반안의 방향으로 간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12신살은 아직 배우지 않으셨으니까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으냐면, 이사를 할 때, 태기를 할 때는 이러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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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의 관점이 있는데, 특히 12신살 중에서는 월살, 화개, 천살 방향은 피한다. 반안 방향으로 간다. 이렇게 보시고요. 그러면 반안 방향은 어디인가를 우리가 예를 들자면 어떤 사람이 임자예요. 어떤 사람이 일주가 임자는 신자진 삼합을 중심으로 해서 바로 왕지, 왕지, 왕지 뒤에 오는 것을 우리가 반안 그래요. 그러니까 이분의 반안은 어디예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축진 미술 중에서 이분의 반안, 일주가 임자인 분은 축 방향이 나한테는 무조건 길방향이야. 그러니까 어디예요? 북과 동에서 중에서 북북동에 가깝지요. 그렇죠? 그럼 어디를 기준으로 해서 북북동이냐? 내가 사무실을 움직인다고 한다면 사무실의 대문이 여기 있죠? 이렇게 뒤에 사무실 대문을 뒤를 두고 바라보는 쪽에서 한시 방향. 이해가 되셨나요? 자, 사무실이 있어. 이렇게 여기 집이 있고 사무실을 이전하거나 집을 이전할 수 있잖아요. 둘 중에 하나잖아. 사무실을 이전한다면 여기에 지금 출입문이야, 문. 문을 뒤에다 두고 이렇게 바라보면 여기잖아요. 여기잖아. 이거 약간 오른쪽이 뭐예요? 여기잖아. 아셨죠?
오른쪽으로 약.
그렇습니다. 여기 약간 오른쪽이잖아. 내가 이렇게 보니까
그 사무실의 문하고 그 건물의 현관하고는 또 틀리잖아요.
내 사무실, 내 사무실, 내 사무실에 정문이 있잖아요. 사무실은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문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들어가 보니까 이걸 문이 이렇게 내 사무실이 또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걸 방향으로 해서 내 사무실을 중심으로.
근데 선생님, 교수님이 서 계시는 데가 지금 여기가 문이지 않습니까?
에? 네.
그럼 이쪽이,
그래서 문을 등대면 이쪽이 되는 거죠.
네, 이쪽.
그렇습니다. 문.
문을 뒤로 대고, 문을 뒤로 대면 앞이 뭐예요? 이게 보이잖아요.
네.
이 문이 뒤에 와 있으니까 이걸 중심으로 북쪽, 오른쪽 아셨죠?
네.
이제 아직 여러분이 신살을 지금 아실 필요는 없어. 앞으로 공부하실 거니까. 그래서 이 사람은 무조건 임자일주는 축이야. 축진 미술 중에서 축이다. 축토가 좋은 게 아니라 축방향이다. 이것이 나한테 반환의 쇠방향이다. 금고를 놔도 그렇고 CEO의 의자를 놔도 그렇고 아셨죠? 이사를 가도. 질문은 안 받습니다. 그래서 이제 동영상 촬영 중이니까. 네. 아셨죠? 아직 이제 배울 때는 아니에요. 어떤 사람이 신유일주예요. 어떤 사람이 신유일주는 3 합이 뭐예요? 사유축이죠? 그럼 뒤에 오는 게 뭐예요? 요 뒤에 오는 거? 응? 그렇죠. 술은 뭐예요? 여기 와 있죠. 신유일주인 사람은 요 서쪽에 가까운 북쪽이에요. 아셨죠? 대문을 등지고 왼쪽이죠, 이렇게. 그렇죠? 이것이 나의 반환의 쇠고, 어떤 사람이 보니까 내가 계유일주야. 계유일주면 똑같이 사유축이죠? 요 뒤에 오는 게 뭐예요? 술 똑같습니다. 계유나 신유나 똑같이 술이 뭐예요? 반환 방향이더라. 우리가 그렇게 보는 거예요. 아셨죠? 일단 이건 십이신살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이 사람이 가지 말아야 될 건 뭐예요? 월살, 화개살, 천살이 있죠? 나머지 세 개는 다 뭐예요? 월화천반으로 들어온 거야. 월화천으로. 그럼 이 사람은 천살이 어딘가 볼까요? 계유는 천살이 어디냐면 사유축이니까 앞죠. 천살은 무조건 나의 삼합은 무조건 앞에 오는 거야. 무조건 뭐예요? 진이죠? 이쪽으로 가면 뭐예요? 이쪽으로 가면 나는 잘 먹고 잘 사는데 누가 아파? 나의 부모라든가. 아파. 그래서 가시면 안 돼. 아셨죠? 그 다음에 이 사람의 축은 요게 뭐예요? 고잖아. 사유축의 고지요. 삼합의 고잖아. 이걸 우리가 화개살 그렇게 얘기해. 이 사람이 신유나 계유가 축방향으로 이사를 가면 규모의 downsizing이 일어나. 잘 되는 것처럼 보이도 끝내는 어떻게 된다? 쇠잔해지는 거예요. 아셨죠? 그 다음에 이 사람의 월살은 뭐예요? 축력재원하니까 축하고 충 되는 게 어디? 미지요. 요 신유나 계유가 미로 이사 가면은 반드시 자기 자력으로 못 가. 누군가가 도와줘야 가. 그렇다고. 그래서 어쨌든 우리는 이사택일에 있어서 이런 십이신살을 하는 것, 그 다음에 공망에 있어서 택일을 잡는 것, 그 다음에 이렇게 또 하나 시박대필은 절대 여러분이 피하실 것. 아시겠죠? 그래서 일단 지금 우리가 공망의 일이니까, 공망을 배우니까 공망에 대해서 여러분이 좀 이제 잘 보셔야 되는데, 그래서 이사할 때, 특히 우리가 택일할 때 공망을 좀 잘 활용을 하실 것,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시고 이제 공망을 계속해서 이제 가지고 우리가 적용을 좀 보시는데, 어떤 학생이 진학을 하더라도 공망일에, 공망 방향으로 진학을 하잖아요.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요? 학생이 공부가 잘 안 돼요. 자, 그랬더니 이제 그러면 선생님 내 공망은 뭐예요? 이러잖아요. 우리 공망 잡는 거 다 배우셨어요. 그렇죠? 공망은 연주, 월주, 일주, 시주 중에서 무엇을 기준으로 한다? 일주를 기준으로 한다. 그렇죠? 아, 일주예요. 선생님, 저는 연주를 기준으로 하고 싶어요. 아, 우리 당사주 같은 거는 참고만 하지 일주를 기준으로 한다. 이렇게 했을 때 어떤 사람이 임자, 뭐 임자라고 했을 때 일주 기준은 요대 계를 놓으니까 그렇죠? 자축에 뭐가 오나요? 축이 오고 입묘가 오죠. 그렇죠? 아, 그러면 임자일주는 입묘, 식상이 공망이고, 그 다음에 계유일주는 보니까 바로 요 뒤에 두 개 오는 게 뭐예요? 술해가 공망이고, 그 다음에 신유는 바로 보니까 앞에 경신을 놓으니까 신자진해. 그렇죠? 신, 요게, 요거, 요러니까 요게 기준이에요. 그렇죠? 아, 그래서 자축이 공망이더라. 우리 그렇게 알 수가 있었어. 공망 만드는 법 아시죠?
네.
아, 그래서 공망 만드는 법 아주 간단하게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공망이 피하고 싶은데 어떤 어떤 것을 피하면 좋을까요? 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죠. 보면 우리가 동물로 우리가 한번 좀 보시자고요. 이렇습니다. 여러분 핸드폰에다가 고리 하나씩 다 들고 다녀요. 무슨 고리가 됐든 간에 조금씩 이제 펜던트 하나씩 붙이는데 붙이지 말아야 될 게 있어요. 특히 이제 그 불교 쪽에 이제 그 인연이 깊으신 분들은 12지지의 그 동물들, 띠동물이 있죠. 내가 예를 들어서 돼지띠야. 그럼 돼지를 갖다가 이렇게 걷는다. 내가 개띠야. 그럼 개를 갖다 건다라든가. 뭐 닭띠야. 닭의 요만한 모형을 가지고 내 핸드폰에 건다라든가. 뭐 이런 자기 상징성을 표출한 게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이제 여러분, 마침 그 공망이 아닌 경우에 갖다 쓰면 좋은데 내가 공망이면서 그 동물을 갖다 쓰는 건 굉장히 위험한 일들이에요. 쉽게 말해서 우리가 부적 얘기를 합니다. 이 부적은요, 쉽게 말해서 동물, 12지지의 동물의 형상들을 추상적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추상적으로다가요. 그래서 4,500가지가 있습니다. 종류가요. 여러분 이거 4,500가지가요. 요즘은 어떻게 나와 있냐면 좀 문방구에 가면은 한 100원이면 살 거예요. 아마 부적 한 짝에. 아, 그렇게도 팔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이렇게 부적을 가지고 이렇게 만들지 말고, 사실 이 부적은 경면 주사를 가지고선 들기름 내지 참기름에다가, 그 다음에 이제 그 종이 문풍, 종이 한지에다가 밤 12시에 기도하고 이렇게 쓰는데, 여러분 이제 딱 기도를 열심히 하고 머릿속에다가 염을 담는 거예요. 이게 부적이에요. 근데 이제 마치 누가 써주면 효염이 있는 것처럼 그러는데 이 사람은 심리적 동물이기 때문에 누가 이렇게 써주면은 실제 이렇게 좋아지는 것처럼 느껴진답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이 직접 쓰시든 아니면 난 부적 같은 거 못하겠어 그러시면은 이제 여러분이 지금부터 공망을 활용한 부적을 만드시는 거예요. 지금부터. 어떤 사람이 갑자일주예요. 어떤 사람이 갑자일주는 공망이 뭐예요? 공망이 보니까 네, 그래요.
술에.
술해예요. 술해는 동물들로 보면 개, 돼지예요. 그렇죠?
네.
이거를 가지고 다니지 마시라는 거예요. 아셨죠? 갑자일주인데 개띠가 있을 수 있잖아요. 갑자일주인데 돼지띠가 있을 수 있잖아. 그래 난 돼지띠라고 돼지를 가지고 다닌단 말이야. 그럼 공망을 가지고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러지 말라는 겁니다. 아셨죠? 자, 그래요. 그다음에 어떻게 우리가 보니까 뭐 갑자를 봤다고 한다면 이번에는 자, 술을 봤으니까 목을 볼까요? 갑인이 어떤 사람이, 갑인은 제가 이렇게 동그라미 그리는 건 일주일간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갑인은 보니까 그렇죠? 네, 무조건 요 앞에 오니까 자축이에요. 아, 자축은 쥐하고 소하고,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이 갑오야 이렇게, 인호가 아니라 갑오예요. 갑오예요. 이렇게 갑오 같으면은 여기 오는 거 그렇죠? 진사예요. 진하고 사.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이 보니까 갑신이에요. 갑신 같으면 요 앞에 오는 거 두 개 오는 거 그렇죠? 오미예요. 그렇죠? 오미 이렇게 말하고 양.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이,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갑자까지 봤네요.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이 갑술이야. 이번에는 갑술은 앞에 보니까 신유예요. 아, 그러니까 원숭이하고 닭, 이란 기물들이 흉한 기물들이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자기 띠가 뭐라고 해가지고 그냥 이것저것 구별하지 않고 막 달고 다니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급적 공망이 이래 들어온 사람들은 먹지 마세요. 하지 마시라고. 그래서 이렇게 갑술을 놓은 사람은 원숭이하고 여기 닭이 이렇게 했습니다. 물론 원숭이는 먹진 않아요. 파는 데도 없거든요. 중국 가면 있더라고요. 우리나라는 없어요. 그렇죠? 파는 데는 먹으라고 <laughs> 식용으로. 근데 이 닭이에요. 이 갑술일주들이 이 닭을 먹으면은 대체적으로 기분이 안 좋아. 공망이 들어와서 그렇답니다. 그래서 이거를 아신다고 한다면은 여러분 가급적이면은 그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뭐, 응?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뭐 인묘가 공망이라고 보시자고요.
호랑이는 먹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죠? 그럴 거예요. 없기도 하지만
왜요? 호랑이 뼈로 만들면 뭐 있어요?
뭐 있겠죠. 먹진 않지만. 그래서 호랑이 뼈가 이렇게 좋다 그래서 가지고 다니기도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가지고 다니지 마세요. 그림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렇게 토끼도 그렇고, 보면 이제 호랑이가 영험하다 그래서 보면은 호랑이 그림을 딱 그림 붙여놓는다고. 인묘가 공망인 사람이 호랑이 그림을 붙여놓는다 그러면 잠이 잘 안 와요. 여러분 아주 명심하셔야 돼요. 이런 거는. 그래서 토끼 그림 같은 것들, 이렇게 백토지세 같은 걸 놓지 마시고요. 그래서 어쨌든 공망이 들어오면은, 공망이 있다라고 한다면 개운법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 개운법. 그러면 이제 그 개운법에 대해서 보시면 이래요. 나는 선생님 그러면은 이 호랑이하고 토끼가 나한테는 안 맞으니까 이거 말고 다른 거 가져다닐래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이랬을 때 우리가 반대의 충을 치는 녀석이 있죠. 인의 충이 뭐예요? 신이잖아. 묘의 충이 뭐예요? 유예요. 이런 거 가지고 다니면 되잖아. 아셨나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인묘고 공망이면 내가 원숭이를 갖고 다니든 닭을 갖고 다니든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이게 부적이라는 거예요. 지금 부적.
네네.
아셨나요? 이게 개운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은 항상 우리가 이 명리를 배우는 것이 어떤 사람을 겁주기 위해서 배우는 게 아니에요. 이거 명리에 관심 있는 사람은 뭐냐면 나는 누구인가를 알고자 이걸 배우는 거란 말이죠. 근데 이걸 업으로 두는 사람은 꼭 여기 와서 상담하려고 오는 사람은 심리적으로 피폐해 있거나 경제적으로 곤궁한 사람들이 많아요. 이런 사람들에게 우리가 희망을 주는 희망의 전도사가 돼야 된다고. 근데 내가 뭔 얘기하면서 몇백만 원 요구하거나 이래서는 안 되고 간단하게 가르쳐 줄 수 있잖아요. 그렇죠? 내가 5만 원, 10만 원 받을 수는 있잖아요. 내가 상담해주고 그렇게 해서 우리가 그 사람에게 희망을 주는 굉장히 고마워해요. 이런 걸 가르쳐 주면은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보시자고요. 자평명리를 배워보시면 여러분 용신 배우셨죠? 용신이 뭐예요? 용신은 용은 뭐예요? 용은 쓰이라는 얘기잖아요. 이건 후천이야. 후천. 그렇죠. 그러면 이걸 후천, 용은 후천이고 명은 뭐예요? 명은 채로서 선천이고 이 용은 후천이잖아. 그래서 용은 우리가 행운이라고 얘기를 하잖아. 그렇죠? 그래서 이 후천으로 쓸 수 있는 것이 뭐냐면 방향, 색깔, 숫자, 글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사람의 이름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이름을 바꾸세요 라고 하는 얘기가 뭐예요? 용을 바꾸는 거야. 용. 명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이렇듯이 우리가 이 공망 적용도 용이에요.
명이라고 하는 내 일주의 명체를 어떻게 용으로다가 쓰임이 좋게끔 바꿔주는 것. 아, 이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체용의 분화를 여러분이 지금 공부를 하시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어쨌든 좋은 뜻에서 다른 분들에게 이걸 마치 무슨 비법이냔 말이죠. 나 혼자만 알고 있고 이럴 필요 없어요. 더 전부 좀 가르쳐 주세요. 많이 좀 쓰시라고 말이에요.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부터 내가 무슨 띠기 때문에 무슨 동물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분들에게는 요 논리를 가지고 여러분이 좀 좋은 쪽으로다가 좀 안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쓸 수 있는 공망의 활용법 있죠. 적용법은. 요 정도면 여러분이 충분히 아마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금방요. 그럼 이제 이번에 중요한 거, 공망과 그럼 인연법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좀 공부를 한번 해보시자고요.